텐션은 항상 좋습니다. 하지만 이제 큐가 안 잡히고 좀 대기 시간이 길어지면 점점 피곤해지고 텐션이 떨어집니다.
현수야! 현수야! 현수야!
목표를 포착했다.
너 왜 그랜드 마스터야?
윤수야, 이거 방제 좀 바꿔줄 수 있어?
왜?
이거 솔랭 5등 아니고 7등인데.
현수야, 근데 왜 혹시 왜 그랜드 마스터야?
묻지 말아줄래?
나 지금 5등이야. 다시 봐봐.
아니야, 아니야.
나 한 판 이겼어. 한 판 이겨서 69점이구나.
응.
아니 현수야, 왜 그랜드 마스터야? 너 열심히 한다고 하지 않았어? 열심히 한 거 맞아?
열심히 하고 있는데?
너 전적 한번 봐봐. 뭐야? 4연승 했는데 그랜드 마스터야? 아니 왜 카이사로 트롤했어?
아, 이거 나 너무 미안해, 팀한테.
재승이가 휘찬이를 저격한 게 아니고 피에스타를 저격했는데? 카이사 미드 만나면은 게임 못 이긴다고 막 그랬는데 왜 내 방송 틀어놓고 있어 현수야?
응? 나 다 보고 있는데 너가 오타 있어가지고 고쳐주고 싶어서 틀고 있었어.